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학 부분에 아주 기초 과정으로, 그리고 또 사주를 푸는데 아주 중요한 12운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2운성은 총 12가지로 구분이 되죠. 그래서 각 지지에 하나씩 그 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절태양, 또 절포라고 하죠. 그 포태양성, 12운성을 포태양성이라고도 합니다. 절태양, 장생, 목욕, 관대, 근록, 제왕, 세, 병, 사묘. 자, 여기서 요 과정하고 요 과정, 생 시작 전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기 이전 단계고, 요거는 이제 마무리 단계, 생을 마감하고 해가지고 땅속에 들어가는 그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시기는 정적인 단계죠. 이렇게 이 가운데는 동적인 단계다. 그래서 활발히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자, 절은 이 마디절도 되죠. 대나무, 보통 우리 그 대나무 그림을 그려가지고 선비의 기상을 나타내잖아요. 또 정절을, 여자의 정절을 나타내고, 또 절제하는 것, 또 저축, 근근전략 해가지고 저축을 하는 것, 그리고 또 떨어지는 것. 이 원래 절이라는 그 의미는 남녀 간에 서로 각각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만나는 그런 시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미 떨어져 있는데 이제 지금 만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포라고 하는데, 자, 남녀 간에 만나다 보면은 서로 필이 꽂히면은 서로 포옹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만나서 포옹하다 보면은 전기가 통하니까 남녀간에 합하다 보면은 결과물이 어떻게 됩니까? 태아가 생기죠. 임신을 하게 됩니다. 태는 거기에 해당이 되고, 양은 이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 가지고 태중에서 이제 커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10개월에 해당이 되죠. 그 시기에 영양분을 공급받는 그런 시기라고 봅니다. 10개월이 지나다 보면은 태어나죠. 아기가 태어나서 이 세상을 이제 처음 나와가지고 울음을 터뜨리는 그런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모태로부터 분리되어 가지고 세상에 출생하는 그런 과정에 해당이 됩니다. 또 아기 낳다 보면은 이제 목욕을 시켜야 되죠. 목욕을 깨끗하게 목욕을 시키는 그런 시기에 해당이 되고, 또 관대는 엄마가 목욕도 시키고 대소변도 받아가지고 씻겨주고 또 옷을 입혀주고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옷을 입고, 관대라는 건 허리띠거든요. 스스로 옷을 입고 허리띠를 맬 수 있는 그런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건록은 그는 세울 건자고 복록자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청년이고 사회를 진출을 해가지고 스스로 돈을 벌어 자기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는 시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생을 살아갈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제왕은 자기 일생에서 최고의 극성기죠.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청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여물어가는 시간, 장년에 해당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시기가 지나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늙어지가지고 노쇠해지죠. 그래서 기운이 약한 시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나이 들어가지고 몸이 허해져가지고 병이 들지요. 그래서 늙어서 시들고 병든 노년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병을 앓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죽죠.
사라고도 하고 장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장사 지낸다는 말 있죠. 그래서 장사 지내가지고 묘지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 12운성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생로병사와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시 말하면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일생일대의 순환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12지지에 전부 다 붙었기 때문에, 자, 이 순환기 중에는 사명이 있고 사정이 있고 사계가 있습니다. 자, 이게 사명이라는 것은 계절의 명주, 계절 첫 달입니다. 첫 달. 인신사회에 해당이 되겠죠. 사정은 사중이라고도 하고 사패라고도 합니다. 자오묘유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계절 가운데 달, 가장 그 계절의 기운이 극성인 그런 달에 해당이 되고, 사계는 사계절에 해당이 뭡니까? 진술충미죠. 토에 해당이 됩니다. 사명은 12운성에서는 장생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12신살로 보면은 지살에 해당이 되고 또 역마에 해당이 됩니다. 사정은 자오묘유는 욕지에 해당이 되고, 12신살로 보면은 도화에 해당이 되겠죠. 또 장성에 해당이 되고, 또 사계는 진술충미니까 12운성에서는 묘지에 해당이 되고 12신살로는 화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진술충미는 묘지고 창고고 하니까 저장하는 그런 기운이 있겠죠. 이 사명은 장생지이기 때문에 최초로 뭘 시작하는 것, 또 발생지국이라 해가지고 사물에 대한 발명이나 발상, 개발, 그리고 창의, 설계, 계획, 창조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새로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역마성이라고 합니다. 또 자오묘유는 계절의 중앙에 있는 달이죠. 다음 계절의 욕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욕지가 있는 것 같으면은 바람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되겠죠. 또 이게 자오묘유가 제왕에 해당이 되죠. 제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옛날에 제왕은 어떻습니까? 전부 궁녀들은 자기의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가 많죠. 그래서 그런 작용을 합니다. 자, 사계는 진술충미가 사계인데 이 토는 흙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이 지금은 이제 조금은 틀리지만 시골 가면은 흙을 가지고 집이나 곡간을 지어가 살다가 또 결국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가을에 곡식을 수확해 가지고 창고에 곡식을 쌓아놓는 거하고 같고 또 죽은 시신을 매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물의 종류를 의미하고 또 저장, 보관, 흡수, 조화, 종합을 뜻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12운성은 일간을 가지고 보는데 이 천간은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가 있죠. 이렇게 양간 5개하고 음간 5개 있습니다. 그 12운성 찾는 법은 양간은 지지의 순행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시계 돌아가는 방향으로 짚어서 나아가면 되고, 음간은 시계 반대 방향 역순으로 시작을 합니다. 또 12운성은 사왕이 있고 사중이 있고 사세가 있는데, 사왕은 장생근록 관대 제왕에 해당이 되고, 자, 거기에 해당되는 것은 아주 강한 힘을 발휘하는 거죠. 활동력이 아주 왕성한 걸 의미하고, 사중은 또 사평이라고도 합니다. 묘, 목욕, 태, 양에 해당이 됩니다. 사왕은 아주 활동이 왕성한데 사중은 활동이 좀 정적에 해당이 되겠죠. 사세는 세병사절에 해당이 돼가지고 이때는 고요하게 있는 것, 아주 침묵 속에 있는 그런 걸 의미합니다. 12운성 찾는 법은 천간이 총 10개로 되어 있죠. 양간 5개하고 음간 5개입니다. 그래서 양간은 양간끼리 외우고 음간은 음간끼리 외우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빨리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처음 시작하는 게 절태양이지만은, 절지부터 시작이 되지만은 우리가 활용하기 좋게 하려면은 장생지부터 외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갑목은 해가 장생지고, 을목은 오가 장생지고, 병무는 인이 장생지고, 정이나 기는 유가 장생지입니다. 경은 사가 장생지고, 신은 자가 장생지고, 임은 신이 장생지고, 계는 묘가 장생입니다. 쉽게 이거 외우는 법은, 자, 갑은 해가 장생지니까 우리 여기 절태양부터 먼저 한 게 아니고 장생지부터 먼저 했죠. 장생, 이건 이제 외울 때는 장생은 생으로 외우고, 목욕은 욕으로 외우고, 관대는 대로 외우고, 근록은 녹으로 외우고, 제왕은 왕으로 외우고, 그렇게 절태양, 생욕대, 노광세, 병사묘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갑목은 해가 장생지니까 생욕대, 노광세, 병사묘, 절태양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을목은 오가 장생지니까 음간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 했죠. 그래서 역순으로 합니다. 자, 오가 장생이니까 생욕대, 노광세, 병사묘, 절태양 이런 순으로 짚어 나가면 됩니다. 쉽게 이제 찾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갑목은 해가 장생지죠. 자, 해묘미는 삼합되는 거 해묘미가 있죠. 자, 짚어나가 봅시다. 해가 장생지니까 몇 가지 짚어나가 보면은 생욕대, 녹왕, 왕지에 해당되죠. 제왕지에 해당됩니다. 왕, 세, 병, 사, 묘, 미는 묘지에 해당이 됩니다. 장생지만 외워놓으면은 삼합되는 것은 생왕묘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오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다. 삼합입니다. 삼합을 보면 생왕묘가 나오는데 오는 인오술하고 삼합이 되죠. 거꾸로 돌리니까 인부터 먼저 나오죠. 술은 자동적으로 묘지에 해당이 되죠. 오인술 하면은 을목은 오는 장생지고 인은 제왕지고 술은 묘지에 해당됩니다. 자, 병화는 인오술이죠. 그 생왕묘가 되고, 유는 유사축 생왕묘가 되고, 사는 경은 사유축 생왕묘, 자는 자신진 생왕묘, 임은 신자진 생왕묘, 묘는 묘해미 생왕묘가 됩니다. 요거만 삼합되는 것만 외워놓으면은 자동적으로 그게 되죠. 세 개씩 붙여가지고 절태양, 생욕대, 노광세, 병사묘 가면은 금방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갑목의 묘지는 해묘미니까 미토가 묘지죠. 이 미토는 나무가 죽으면은 흙에 묻히죠. 그래서 미토가 갑목의 묘지가 되는 거예요. 자, 보통 미토를 보면은 목의 묘지를 하면은 그거 틀리죠. 을목도 있는데 을목은 오인술이니까 을목은 술이 묘지입니다. 병이나 무토는 술이 묘지에 해당이 되죠. 정이나 기토는 축이 묘지입니다. 경금은 사유축이니까 축이 묘지죠. 이 축은 경금의 묘지도 되고 정이나 기토의 묘지도 됩니다. 신금은 자신진이죠. 신금의 묘지는 진에 해당이 됩니다. 임수는 신자진이게 진이 묘지죠. 신금의 묘지도 진에 해당이 됩니다. 계수는 묘해미니까 미토가 묘지에 해당이 되죠. 예를 들어 계미일주다 그러면 자기 묘지에 앉아 있는 거예요. 계수의 묘지도 미토가 묘지고 갑목도 미토가 묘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만약에 미토다 그런 것은 갑목의 묘지라고 해야 되지 목의 묘지라면 틀리죠. 왜? 계수의 묘지도 되니까. 미토는 갑목의 묘지도 되고 계수의 묘지도 됩니다. 삼합은 생왕묘니까 삼합을 이용을 해가지고 외우면은 아주 쉽게 빨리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